안녕하세요. 소통하는 직장인 박범준의 따뜻한 일상 그리고 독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제가 좀 전에 오래전에 읽었던 책 중에 하나인데, 이 신경끄기의 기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만 남기는 힘이란 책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은 한 개로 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좀 기억에 남았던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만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를 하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전반적으로 내용을 이렇게 읽어보면 신경 끄기의 기술, 꼭 아무것도 하지마, 신경 쓰지마, 애쓰지마, 단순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것은 뭐냐면, 인생에서 남과 다르게 생각하고 노력해서 성공해야 하는 것은 맞다. 하지만은 너무 많은 거를 신경 쓰려고 노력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 쓸 수 있는 것은 제한이 있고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신경 쓰지 말고 중요하다 혹은 가치 있다라고 판단되는 것에만 신경을 집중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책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 주제는 애쓰지마, 노력하지마, 신경 쓰지마 라는 부분에 관련해 가지고 과연 뭐를 애쓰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노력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인지, 그러면 과연 이렇게 하려면 저자는 어떤 방식으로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얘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왜 너만 특별하다라고 생각해? 라고 하는 대주제 아래 최고 혹은 최악 일 퍼센트가 돼야 한다는 강박증. 우리 현대인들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보면 항상 어느 분야에서 최고가 돼야 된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어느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방식으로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사람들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거기에 대한 절망감과 좌절감도 많이 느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저자는 이런 강박증을 꼭 가질 필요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인생을 살아가는데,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도전을 하게 되고 경험을 하게 될 건데, 성공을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실패를 하게 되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를 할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실패했다고 너무 괴로워할 필요는 없다라는 대주제 아래에 피카소가 삼만 장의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애쓰지마, 노력하지마, 신경쓰지마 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저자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성공을 해야 되고 거기에 다가가야 하는 건 맞지만은 너무 많은 거를 신경 쓸 필요는 없다, 그렇게 살아갈 수만은 없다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것에 신경을 썼다.
또한 많은 것에 신경을 쓰지 않았다. 그리고 가지 않은 길과 마찬가지로 모든 걸 바꿔놓은 건 내가 신경 쓰지 않는 것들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도 분명히 그런 사람을 알 것이다. 어쩌다 한번 신경을 안 썼는데 그만 엄청난 성공을 이룬 사람들이 있죠. 당신 자신도 그저 신경을 안 썼을 뿐인데 깜짝 놀랄 만한 성과를 낸 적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경우에는 육 주 만에 본인이 다니던 은행을 그만두고 인터넷 사업을 시작한 게 바로 그중 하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본인의 신경 끄기 명예의 전당의 상위를 차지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본인이 신경을 껐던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 가장 상위를 차지하는 명예의 전당에 그 경험이 자리를 잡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진 걸 다 팔아치우고 남미로 떠나기로 결정했던 것도 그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 부분이 어떻게 생각하면 저는 운칠기삼이 좀 떠오르기도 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결과론적인 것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 사람은 본인이 다니던 직장, 은행이라는 번듯한 직장을 그만두고서 성공을 하긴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만약에 그냥 그만둔 사람들이 백 명이라고 할 때 이렇게 성공한 사람은 그 중에 굉장히 낮은 확률에 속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본인이 많은 생각을 했고 그에 따른 많은 도전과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행동에도 불구하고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모든 걸 신경을 꺼버리고 자신이 다니고 있던 이런 직장을 그냥 때려치고 신경을 꺼버리고 나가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도 물론 행동했기에 가능했던 것이다. 행동하는 게 가능한 것이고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신경 끄기의 기술이란 과연 무엇인가 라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하지 않는 일에 신경을 끈다는 것이 무엇인지 세 가지만 유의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세 가지에 대해서 저와 함께 읽어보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신경 끄기는 무심함이 아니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건 간에 저건 남의 일 하고 신경을 쓰지 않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무심함이 아니고 타인의 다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곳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살아가다 보면 나와 주장이 다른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내 주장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도 있고 타인의 주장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개인들은 내 주장이 내가 봤던 것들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보이는 것, 내가 원하는 것만 보게끔 많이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도 그 부분에 많이 공감을 하고요. 그래서 타인이 내 주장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제시했을 때, 강력하게 그건 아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저도 분명히 불편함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는 책을 많이 읽으면서 많이 느끼는 건데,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제가 모르는 부분, 제가 무지했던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타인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 자신도 많이 성숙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게 독서의 중요성 중에 하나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인의 의견이 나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고난에 신경 쓰지 않으려면 그보다 중요한 무언가에 신경을 쓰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과연 무슨 뜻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소한 일에 지나치게 신경이 쓰인다면, 이를테면 전 남친, 전 여친의 페이스북에 새로 달린, 새로 올라온 사진, 티비 리모컨 건전지의 수명, 원 플러스 원 행사를 연달아 놓쳐서 손세정제를 못 산 것에 대해 너무 신경이 쓰인다면 당신 인생에는 신경 쓸 가치가 있는 그럴듯한 일이 거의 없다. 이것이 진짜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되는데 중요한 일도 있고 사소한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어, 여기서 얘기하는 방금 읽어드린 거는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라기보다는 너무나 사소한 부분 중에 하나고 내가 신경을 꺼도 될 부분 중에 하나다. 이런 거를 다 신경 쓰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알게 모르게 우리는 항상 신경 쓸 무언가를 선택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본성적으로, 인간은 본능적으로 무언가를 항상 신경 쓰게끔 이렇게 구조화가 돼 있다라고 얘기하는 부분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은 썩 좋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고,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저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는 모든 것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사는 게 다 고만고만하다는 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사는 게 다 고만고만하다는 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어, 당신의 마음에 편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모두 다 늙어간다는 것, 달에 갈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엠마 스톤을 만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래도 괜찮다. 삶은 계속된다. 너의 인생은 계속될 것이다. 점점 줄어만 가는 신경을 우리 삶에서 가장 가치 있는 부분을 위해 남겨놔야 된다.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저자는 가족이나 절친, 그리고 취미생활을 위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단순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지속적이고 참된 행복을 찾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고 지금 여러분들 머릿속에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건 무엇인가요? 그리고 대주제 두 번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최고 혹은 최악 일 퍼센트가 돼야 한다는 강박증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우리는 경이로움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가 이렇게 경이롭길래 경이로운 것이 이렇게 홍수처럼 밀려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최고 중에 최고, 최악 중에 최악, 최고의 몸매, 가장 재밌는 농담, 가장 충격적인 뉴스, 최악의 테러 따위가 힘없이 밀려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티비를 켜면, 그러니까 유튜브나 이렇게 지금 영상을 보고도 있지만은 이런 제가 얘기하는 이런 영상 말고도 저도 많이 간혹 보기도 하는데, 가장 충격적인 뉴스 탑 파이브, 가장 재밌는 기사 top seven, 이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의 흥미를 끌고 눈길을 끌 만한 이런 제목들로 도배가 되어 있는 이런 영상들도 많고, 티비를 틀어도 이런 뉴스 기사거리가 굉장히 많이 흘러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책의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현대인의 삶은 극단적인 경험으로 가득하다. 대중매체가 사람의 이목을 끌어 돈이 되는 극단적인 것들을 내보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것이 바로 핵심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대체로 단조롭고 평범하게 살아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그리고 바로 저도 너무 평범하고 일상적인 삶을 살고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전혀 예외적이지 않은 지극히 평균적인 삶을 살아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 분야에서 특출나다 해도 다른 대부분의 분야에서는 평균이거나 그 평균 아래를 밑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럴 수밖에 없다, 그게 당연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 분야에서 대단한 사람이 되려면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오랜 경험이 필요하고 시행착오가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려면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 분야에 다 신경을 쓸 시간이 없는 거죠. 여력이 없는 겁니다. 인간에게는 허용된 시간과 에너지에는 한계가 있기 마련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 한 사람이 모든 분야는커녕 특출하기조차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여러 분야에서 다 최고가 되고 일 퍼센트가 돼야 된다라는 강박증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이런 강박증을 가지면서 여러분들이 굳이 나는 불행해, 나는 왜 이럴까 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의 관심을 끄는 정보 기사들의 이런 나열들은 수많은 정보 중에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에 속하는 극히 예외적인 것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에서 보는, 영상에서 보는 이런 수많은 부자들, 예를 들면 빌 게이츠 같은 경우 예를 들어보면은 가족여행을 일 년에 한 번 크루즈 여행을 하는데 크루즈를 아예 한 대를 그냥 빌려버린다라고 얘기를 했던 기사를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며칠 여행을 가지 않는데 한 십오 일 정도 크루즈 한 대를 아예 빌려가지고 본인들의 가족만이 쓸 수 있는 이런 여행을 한다라고 하는데, 기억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몇백억 단위의 돈을 썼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그렇게 여행을 가는 사람이 있나요? 일 년 동안 열심히 일 년의 여행을 위해서 한 달에 몇만 원씩 몇십만 원씩 꾸준히 모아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여행을 가죠. 돈이 몇천만 원대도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세계 부자들은 몇백억의 돈을 가지고 가족들을 위해서 아예 섬을 하나 빌려버리거나 크루즈 한 대를 빌려가지고 움직입니다. 이게 과연 평범한 일인가요? 그리고 대주제 세 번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피카소가 삼만 장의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한 얘기인데, 한번 파블로 피카소의 어, 일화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읽어볼게요. 노년의 파블로 피카소가 스페인의 한 카페에 앉아 냅킨에 그림을 끄적이고 있었다. 그는 무덤덤한 태도로 그때그때 자기가 그리고 싶은 거를 막 쓱쓱쓱 그리고 있었대요.
십 대 소년이 화장실 칸막이에 이렇게 낙서, 그러니까 화장실 칸막이 보면 낙서돼 있는 거 여러분들도 보신 적 있잖아요. 그렇게 낙서하는 방식과 흡사하게 낙서를 막 하고 있었대요. 하지만 유심히 봤더니 그 사람이 바로 피카소였대요. 그가 그린 낙서는 희미한 커피 얼룩 위에 수놓은 입체파 또는 인상파의 작품과 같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옆자리에서 한 여성이 그 모습을 바라보고 이렇게 막 감탄하고 있었대요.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냅킨에 이렇게 쓱쓱 그리는데 그림이 저렇게 대단히 훌륭하지? 라고 생각을 했나 보죠. 몇 분 뒤에 커피를 다 마신 피카소는 자리를 뜨기 전에 냅킨을 이렇게 막 구겨가지고 이렇게 버려버리려고 하고 있었대요. 그때 여성이 피카소를 불렀대요. 잠깐만요. 제가 그 냅킨을 가져가도 될까요? 사례는 충분히 하겠습니다. 아마 사례는 충분히 한다라고 해도 구겨진 냅킨이니까 아마 어느 정도 이렇게 소액의 금액 정도 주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쓰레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겠죠. 근데 피카소가 얘기했대요. 물론이죠. 이만 달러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이만 달러면 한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이 되겠네요. 현재 환율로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요. 여자의 머리가 덜컥 뒤로 이렇게 흔들렸대요. 너무 깜짝 놀란 거죠. 뭐라고요? 그리는데 이 분밖에 안 걸렸으면서. 피카소가 말했대요. 아니요, 이 분이 아니고 저는 육십 년이 걸렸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리고는 냅킨을 자기 호주머니에 이렇게 딱 쑤셔 넣고 돌아갔다라고 얘기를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어, 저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수많은 작은 실패가 모여 발전을 이룬다. 성공의 크기는 얼마나 많이 실패하느냐에 달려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떤 사람이 뭔가를 당신보다 굉장히 잘한다면 그건 그 사람이 당신보다 그 일에서 더 많이 실패를 맛봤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걸음마를 배우는 어린아이를 생각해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수없이 넘어지고 다치지만 아이는 멈춰서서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 좀 읽으면서 웃겼는데, 하지만 좀 반대로 생각하면 아이가 실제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얼마나 웃길까라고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 걷기는 나한테 맞지가 않아. 난 걷기에 소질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걷기를 멈춰버리지는 않죠. 중요한 것은 진짜로 성공하려면 실패를 기꺼이 감수해야 된다라는 부분이다. 실패하지 않겠다라는 것, 그것은 바로 성공하지 않겠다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피카소 얘기에 대해서는 좀 얘기를 좀 해보자면 개인적인 제 사견인데, 피카소는 굉장히 부유한 집에서 태어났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피카소가 이렇게 노년의 나이까지 꾸준히 그림을 실패하면서도 계속 그릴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피카소가 그만큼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부분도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피카소가 굉장히 가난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피카소가 과연 이렇게 실패를 하는데도 계속적으로 꾸준히 그림을 그렸을까요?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아주 반대의 얘기를 좀 해볼게요. 빈센트 반 고흐 얘기를 좀 해볼게요. 빈센트 반 고흐는 굉장히 가난한, 지독한 가난 속에서 예술작품, 그림 활동을 했던 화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안타깝다라고 생각되는 화가 중에 하나인데, 빈센트 반 고흐는 본인의 그림에 대한 열정은 정말 누구보다 남달랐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화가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언제나 이 가난, 지독한 가난에 시달렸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그러니까 캔버스를 사고 그림 물감을 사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동생, 평생 자신의 후견인이 되었던 동생에게 언제나 이렇게 금전적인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물감을 사야 돼. 이번에는 어디, 어느 곳에 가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어. 화폭에 그림을 담는다는 건 너무 멋지지 않아? 이런 편지를 하나하나 써가지고 동생에게 돈을 좀 보내주면 안 되겠니? 라고 계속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동생에게 그렇게 얘기하면서 본인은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단순하게 반 고흐라는 사람은 자신의 귀를 잘라버린, 그리고 자살해버린 불운의 화가, 정신병을 앓았던 사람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많겠지만은, 한번 고흐에 대한 책을 읽어보시고 고흐가 동생에게 직접 썼던, 가족에게 직접 썼던 수백 통의 편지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편지를 모아놨던 책들이 있어요. 어쨌거나 그렇게 열정이 대단함에도 불구하고 금전적인 여유가 없어서 작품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 결국 뭐 죽고 난 다음에야 이렇게 빛을 발했던 화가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피카소와 빈센트 반 고흐를 비교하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과연 이 책에서 저자가 얘기하는 피카소가 삼만 점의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많은 실패를 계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계속 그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 피카소도 어떤 애로사항이 많고 변수가 많았다면, 본인의 예술작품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장벽이 컸다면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과연 고흐처럼 이렇게 동생에게 돈을 얻었어야 하는 사람의 입장에 있었을지라도 과연 이렇게 꾸준히 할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런 점보다는 피카소가 대단하다라는 부분을 책에서 다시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피카소는 평생을 왕성하게 활동했다. 그는 구십 세가 넘어서까지 죽는 날까지 그림을 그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구십 세까지 활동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의 기준이 만약에 삶의 목표가 유명해지기나 예술계의 부호가 되기, 부자가 되기, 혹은 그림 천장 그리기였다면 어느 순간 열정을 잃고 불안과 회의감에 무릎을 꿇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포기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피카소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가치는 피카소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가치는 바로 단순하고 소박하고 끝이 없다는 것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많이 공감해요. 가장 중요한 거는 꾸준함, 그리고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것, 그것을 습관화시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가치를 굉장히 높게 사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세 가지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애쓰지마, 노력하지마, 신경 쓰지마 와 관련해 가지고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뭘 신경을 써야 되는지, 저자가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그리고 대주제 두 번째는 최고 혹은 최악 일 퍼센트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증에서 벗어나라, 꼭 그렇게 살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실패했다고 괴로워하지 마라는 대주제 아래 피카소가 삼만 장의 그림을 꾸준히 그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고, 그와 관련해서 빈센트 반 고흐의 얘기도 제 생각을 좀 덧붙여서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이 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을지 모르겠지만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